영상의 끝부분의 자막을 엔딩 크레딧이라고 합니다. 등장인물 등 스태프들의 이름을 넣기 위해서 많은 자막이 나오게 할 때 한 화면에 모두 채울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영화의 정보를 넣을 때 자막을 위로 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경우 두 가지의 방법이 있는데요. 텍스트가 작을 땐 간단하게 이벤트 pan crop에서 하는 방법입니다. 자막의 이벤트 pan crop에 들어갑니다. 자막의 그림 핸들을 잡고 시간을 책정하는 타임라인에 키프레임을 찍고 텍스트를 이동하고자 하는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전체를 움직이는 상황이 연출됩니다. 그러나 나오는 텍스트가 많을 땐 자체적으로 텍스트를 올려주어야 합니다. 윈도우 도킹 영역 Media Generator에서 Protype Title을 선택합니다. 앞에 있는 타이틀 thumbnail을 레이어에 올립니다. 텍스트를 넣는 Protype Title에서 이렇게 많은 텍스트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자막을 추가하면 한 화면에 모두 표시할 수 없습니다. 화면의 크기를 줄여서 사이즈를 체크하려면 휠 마우스로 조절하여 전체 화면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피팅된 영역 안에 자막을 선택하기 위해선 위에 있는 Text Edit Mode를 클릭하여 텍스트 전체를 선택할 수 있는 영역을 만듭니다. 여기 보이는 핸들의 모서리를 잡고 원하는 글자 크기를 조절합니다. 조절의 결과는 preview 화면에 표시가 됩니다. 텍스트 전체를 아래로 내리고 설정창에 Offset에 있는 X, Y의 골뱅이를 클릭하면 타임라인 설정창에 그래프가 나옵니다.
타임라인 바를 올라갈 시간대로 옮기고 만들었던 자막을 위로 이동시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자막 안전선을 기준으로 텍스트의 위치를 조절하세요. 타임라인 설정창에 이렇게 텍스트의 위치를 이동하면 그래프가 조절되는 것이 보입니다. 이것이 명령을 준 것입니다. 모두 끝났습니다. 설정창을 오프를 하고 플레이를 해보세요. 이렇게 보니 텍스트가 올라가는 속도가 너무 빠르게 움직이네요. 시간을 늦추어 봅니다. Protype title에 다시 들어가 시간을 늘려줍니다. 여기 보이는 시간대를 십 초에서 삼십 초의 시간으로 만들어줍니다. 타임라인 클립에 십 초의 시간의 클립이 있는데 금방 삼십 초의 시간의 클립을 연장을 하였기 때문에 삼십 초 시간을 준 클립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클립의 끝부분을 왼쪽 마우스로 잡고 오른쪽으로 늘려주세요. 단 삼십 초의 시간만 늘려주어야 합니다. 삼십 초의 시간만 명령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클립의 끝부분을 잡고 계속 늘리면 영상이 반복됩니다. 이것은 삼십 초의 시간만 주었는데 계속 클립만 늘려준다면 클립의 시간에서의 시간과 다르게 클립만 계속 늘려주게 되므로 클립의 복사의 의미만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번 강의는 엔딩 크레딧의 자막을 올리는 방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